요괴 삼국지. 난공불락으로 유명한 성답게 정말 끄떡이 없군요. 하지만 저 성을 함락시켜야만 삼국지의 영웅이 될 수 있죠.
그렇죠, 지반양 유비 장군님.
난 영웅 같은 거 안 돼도 좋다냥. 아유.
여전히 아무런 의욕이 없으시군요. 자요, 일단 갑옷이나 입으세요. 얼른요.
지반양 유비! 냥, 남의 성을 공격하라니 귀찮다냥.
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고 제가 오늘 엄청난 걸
준비해왔으니까 한번 보시죠.
이게 뭐냐?
이건 제가 만든 놀라운 무기, 이름하여 투석기라는 물건입니다. 이 무기라면 어떤 성이든 순식간에 함락시킬 수 있지요.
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얼른 해보자냥.
알겠습니다.
에? 에?
그럼 발사한다냥.
저기 잠깐만요. 야!
이번엔 제대로.
에? 또요?
당연하지.
저기 잠깐만요.
그럼 한 번 더.
저기.
그러니까
이건 제가 아니라 돌을 올려놓고 던지는 거라고요. 잘 보세요. 여기다 이렇게 커다란 돌을 올려놓은 다음에
이번엔 정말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.
그럼 발사해라냥. 우와, 굉장한데.
에?
저건...
응? 응? 아! 누가 여기다 이런 걸 묶어놓은 거야? 뭐야, 또 저 녀석입니까? 왜 맨날 저 녀석이 나타나는 거냐고요?
난 이제 낮잠 자러 갈 거니까 너 혼자 놀다 와라냥.